안녕하세요. 하우스갤러리 장진호 팀장입니다. 오늘의 집은 파주 운정역 도보 오 분 거리에 위치한 역세권 빌라타운입니다. 이곳 장점은 급행선이 정차한 운정역을 도보로 이용 가능하고 운정역 인근에 위치할 스타필드와 대형 복합 쇼핑몰을 이용하기 매우 편리하면서 산책하기 좋은 운정 호수공원도 가까이 위치해 있습니다. 그리고 담보실입주금 칠천만 원이면 입주 가능하고 신용대출도 생각하신다 하면 입주금은 오천 정도도 가능한 오늘의 집 영상 저와 같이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내 영상에 앞서서 건물 외관부터 잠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주차장 같은 경우에는 지상 야외 주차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주식 주차로 해서 백 퍼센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일부 이렇게 필로티 방식의 주차장도 위치해 있습니다. 지금 공동현관을 통해서 엘리베이터 같은 경우에는 계단 없이 엘리베이터를 바로 이용 가능한 곳도 나와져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지금 계단 없이 엘리베이터를 이용 가능할 수가 있기 때문에 몸이 안 좋으시거나 휠체어를 이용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매우 이용이 편리할 것으로 보이고, 아니시면은 지금 공동현관 다른 쪽 입구를 통해서 계단 한 여섯 칸, 일곱 칸 정도로 올라가서 엘리베이터를 이용 가능도 하십니다. 그럼 저는 실내 영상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내 영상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보실 공간은 전실 공간인데요. 전실 공간에서 지금 정면에 키 큰 장으로 해서 세 칸의 신발 수납장이 짜여져 있습니다. 띄움 시공도 되어 있기 때문에 자주 신는 신발 안쪽으로 밀어 넣으시면 전실 여유있게 사용 가능할 것으로 보이고, 우측을 보시면은 지금 앉아서 신발을 신을 수 있는 벤치 스타일로도 설치가 되어 있고, 그 밑으로 해서도 수납할 수 있는 수납장도 짜여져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지금 전실 거울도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외출 시 옷매무새 가다듬기에도 매우 좋을 것으로 보이고, 위쪽을 보셔도 지금 수납장이 짜여져 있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뒤쪽을 보시면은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외출 시 편한 일괄소등 스위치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럼 내부 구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양쪽으로 문이 나와져 있는데 좌측편으로 해서는 공용욕실입니다. 이 공간부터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인 구성은 다 갖춰져 있고, 좋은 점이 지금 보시는 것처럼 반신욕 가능한 욕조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어린 자녀분들 계시면 여기에서 목욕시키기에도 매우 좋을 것으로 보이고, 지금 요 욕조 공간 타일 같은 경우에는 우드형 타일로 설치가 되어 있어서 욕실 느낌이 좀 더 아늑하고 멋스러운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쪽으로 해서 보시면은 욕실 물품 놔두시기 좋은 선반형으로 되어 있고요. 샤워하기 좋은 해바라기 수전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수납장은 이 단 슬라이딩 수납장이 짜여져 있고, 지금 양변기에는 지금 일체형 비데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 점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고, 바닥은 기본 미끄럼 방지 타일 시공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우측편에 위치한 두 번째 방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닥 마감재는 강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벽면은 실크 벽지로 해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창 같은 경우에도 지금 와이드로 넓게 잘 나와져 있기 때문에 채광, 환기 걱정 안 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천장을 보시면은 시스템 에어컨 기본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 방의 특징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한 켠으로 해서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한철 이상 어린 자녀분들 옷을 보관하시기에도 매우 좋을 것으로 보이고, 지금 요쪽을 보시면은 각 방 개별적으로 온도 조절 가능한 보일러 컨트롤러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다음 공간으로 해서 이어가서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공간은 이제 거실을 보게 될 텐데, 거실 기본 사이즈는 제가 하단 자막으로 표기를 해 드릴 겁니다. 아파트 삼십 평대 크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전체적인 밝은 화이트 인테리어를 줘서 가구를 어느 걸 배치를 하셔도 무난하게 잘 어울릴 것으로 보입니다. 바닥 마감재는 지금 복도 구간, 거실, 주방은 고급스러운 유광 폴리싱 타일로 마무리를 주었고요. 지금 티비 아트월 공간에도 강폭 사이즈로 해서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코맥스 제품으로 해서 비디오 월 패드 설치되어 있고요. 창호 같은 경우에는 지금 케이씨씨 제품으로 해서 이중 창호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천장을 보시면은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 시스템 에어컨 같은 경우에는 거실 포함해서 각 방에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시스템 에어컨은 총 네 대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주방 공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방도 지금 보시면은 전체적인 밝은 화이트 인테리어로 마감이 되어 있고 수납 공간이 굉장히 많습니다. 지금 앞쪽으로 해서도 다이닝 공간이 별도로 나와져 있기 때문에 지금 육 인용 식탁까지 디피를 해 놓으셔도 충분히 확보할 수 있는 공간 나올 것으로 보이고요. 냉장고 자리도 두 대 공간 확보되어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냉장고 하나 공간은 이렇게 지금 막힘이 없는 뚫려있는 공간으로 되어 있지만 이 공간에는 지금 이렇게 문을 설치를 해놨기 때문에 냉장고가 한 대이다 하시면은 이 공간 수납 공간으로 활용하시면 좋을 것으로 보이고요. 그 옆으로 해서도 이렇게 지금 수납 공간 마련이 되어 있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 뒤쪽으로 해서도 키 큰 장으로 해서 매립형 세 칸의 수납 공간이 짜여져 있는 거 확인 가능하시고 깨알 같은 수납 공간이 굉장히 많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상하부장 이 공간에도 지금 수납 공간 짜여져 있기 때문에 주방 물품 보관하시기에도 무리가 없을 것으로 보이고요. 요 앞쪽으로 해서 아일랜드 식탁이 있는데 아일랜드 식탁 쪽으로 해서는 일 구 전기 쿡탑이 보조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요 공간 충분히 조리대 역할로도 가능할 것으로 보이고, 그리고 기본으로 제공되는 옵션 중에 품목 중에 하나가 요 식기세척기도 기본으로 제공되는 품목입니다. 개수대 위쪽으로 해서도 환기창 나와져 있는 거 확인 가능하시고요. 수납 공간 이렇게 지금 많다라고 보실 수 있고, 가스 쿡탑은 삼 구짜리로 해서 설치가 되어 있고, 전기 후드도 지금 하얀 색상으로 해서 인테리어 효과가 들어가 있는 전기 후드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 옆쪽에 위치한 다용도실 공간인데요. 다용도실 공간은 평상시에 사용 안 할 때 이렇게 슬라이딩 중문으로 해서 닫아 놓으시면은 주방 공간 좀 더 깔끔히 사용 가능할 것으로 보이고, 요 다용도실 공간은 기본적인 사이즈는 제가 하단 자막으로 표기를 해 드릴 겁니다. 기본적인 건조기, 세탁기 놔두시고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 천장에 전자동 건조대를 설치를 해 놓으시면 좀 더 좋을 것 같습니다. 환기창 나와져 있는 거 확인하시고요. 자, 주방 옆쪽에 위치한 제일 작은 방을 살펴볼 텐데, 이 방 기본 사이즈도 제가 하단 자막으로 표기를 해 드릴 겁니다. 방 사이즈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그리 넓지는 않습니다. 그래도 기본적인 가구 배치를 해서도 충분히 활동할 수 있는 공간 나올 것으로 확인 가능하고요. 천장을 보시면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 자, 다음 공간은 이제 메인 침실인 안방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안방 공간도 보시면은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 양쪽으로 창이 나와져 있기 때문에 개방감이 매우 우수하고, 그리고 채광, 환기 걱정은 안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기본적인 사이즈 체크해 드릴 거고, 지금 요 안방 공간의 창도 통창으로 넓게 잘 나와져 있는 거 확인 가능하시고, 요 픽스 창으로 인해서 좀 더 안방 공간을 특화시킨 것 같습니다.
그 안방 공간 한켠으로 해서는 파우더 공간과 드레스룸, 안방 욕실이 위치해 있는데 먼저 파우더 공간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거울 설치되어 있는 거 확인 가능하시고 거울 뒤쪽으로 해서는 수납장이 이렇게 숨겨져 있습니다. 그리고 의자만 놔두시면 충분히 파우더 공간 활용 가능할 것으로 보이고, 요 문을 열어서 확인해 보시면은 드레스룸 공간입니다. 기본 디귿자형 맞춤형 시스템 행거가 짜여져 있고 한철 가량의 옷을 보관하시기에 매우 좋을 것으로 보이고, 요 우측편을 보시면은 환기할 수 있는 환기창도 나와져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안방 공간에 위치한 이제 부부욕실 공간인데요. 부부욕실 공간도 결코 작은 사이즈는 아닙니다. 기본적인 구성은 다 갖춰져 있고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 기본 시공되어 있고요. 도기 제품은 이누스 제품으로 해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샤워 부스 공간 같은 경우에도 지금 일부 유리 파티션으로 이렇게 막혀져 있는 거 확인 가능하시고 성인이 충분히 샤워할 수 있는 공간 확보되어 있고요. 샤워할 수 있는 해바라기 샤워 수전과 일반 샤워 수전 설치되어 있습니다. 수납장은 슬라이딩 이 단 수납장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자, 저는 이렇게 모든 공간을 다 같이 살펴봤고, 오늘의 집은 운정역을 도보로 이용할 수 있는 화이트 인테리어의 멋진 깔끔한 집을 같이 한번 살펴봤습니다. 저는 이제 다음 현장에서 더 멋진 모습으로 다시 인사를 드릴 수 있도록 하겠으며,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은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 친절 안내 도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